우리나라 마지막 국영탄광인 도계광업소가 오늘을 끝으로 폐광합니다. 평생을 탄광에서 일한 광부와 직원들은 마지막 출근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 폐광으로 인한 지역경제 대책은 아직 막막합니다. 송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굳게 닫힌 갱도 입구. 사십여 년을 광부로 일해온 조순기 씨는 오늘 마지막 출근을 했습니다. 아침 일찍 동료들과 인사를 나누고 가족에게도 덤덤하게 다녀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생각이 많죠. 옛날 이제 제가 이제 팔십일 년도 입사를 해가지고 이제 도계광업소 쭉 있으면서 산전수전을 다 겪었습니다.
산업화 시대 우리나라 산업을 이끌었던 마지막 국영탄광인 대한석탄공사 삼척 도계광업소가 개광 팔십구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백칠십 명이 그 근무를 하고 있다가 지금 모든 분들이 일괄 퇴직을 하고 한시적 계약직으로 한 육십삼 명 정도가 남아서 지소 업무를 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삼척 도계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한국 석탄 산업의 중심지로서 국가 성장의 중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석탄 합리화 정책 이후 백여 곳이 넘는 탄광이 문을 닫았고 이제 국내에는 민영광업소인 도계 경동 상덕광업소만 남았습니다. 폐광이 가져올 지역 경제 피해는 상상을 초월하지만 아직 대책은 없습니다. 강원자치도가 최근 실시한 연구 용역만 보더라도 도계광업소 폐광으로 도계읍의 피해 규모는 오조 삼천억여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들은 생존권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며 여전히 강경한 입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계읍 일원의 중입자 가속기를 기반으로 한 의료 클러스터 조성 사업인 폐광지역 경제진흥 사업이 현재로서는 유일한 대책입니다. 조만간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올 텐데 주민들은 통과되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도계광업소의 마지막 출근 광부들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